여기 강남구청역 지하철역도 바로 보이고 앞이 또 대로변이고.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역까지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
와, 저도 언제 이런 <laughs> 옥상에서 한번 일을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내일은건물주 내건주 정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강남구청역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보시다시피 어, 굉장히 많은 비가 <laughs> 내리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뭐 조건이 안 좋은 상황에서 또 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어, 월세가 무려 팔천만 원이나 되는 곳이 뭐 임대를 진행하겠다고 해서 저희 뭐 구독자분들 어, 중에서 실제로 뭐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강남에 월세 팔천만 원짜리 건물이 뭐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좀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어, 굉장히 좀 유용할 것 같아서 어, 제가 한번 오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오늘 보시게 될 건물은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. 강남구청역은 여기, 해당 매물은 여기에 있는데요. 아무래도 대로변에 있다라는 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, 보다 많은 어, 업종의 그런 회사들을 어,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사실 이 강남구청역 같은 경우는 어, 웨딩이라든가 그리고 광고 그런 뭐 회사들이 좀 많이 집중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아무래도 뭐 대형 건물이 없다 보니까 큰 회사들이 뭐 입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닌 대신에 뭐 한 이삼십 명의 소규모 회사들이 많이 어 집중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지하철 같은 경우도 그 칠 호선하고 그 수인분당선 두 개의 노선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근무적인 환경 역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아시겠지만 이 주변만 하더라도 어 먹거리들도 많고 그리고 카페도 많고, 아, 그렇기 때문에 어, 아마 제가 예상하기에는 조만간에 좀 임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건물에 다 왔고요. 오늘의 주인공 바로 요 건물입니다. 저는 건물 안에 들어왔습니다. 이 건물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실 분을 한번 모셔봤는데요. 사장님 나와주시죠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수부동산 중개법인의 최강식 차장입니다.
차장님, 정말 저희 채널에 오랜만에 나오신 것 같은데 이 건물 뭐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.
그래서 이제 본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강남구청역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제 이십삼 년도에 대수선을 마친 건물로 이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정도 규모로 되어 있고, 연면적은 약 사백육십 평 정도 되는 규모로 음, 강남에 좀 흔치 않은 건물이라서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하고 나와봤습니다.
네, 맞아요. 뭐 강남 같은 경우는 보통 연면적 이백 평대의 사옥들이 많은데 사백육십 평 정도 되는 뭐 사옥, 통임대 건물은 정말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예, 정말 오늘 기대가 좀 되는데 한번 위에서부터 한번 안내를 해주시겠어요?
네, 올라가시죠.
네.
네.
저희는 지금 옥상에 왔는데, 와, 이거 진짜 하나의 공원인데요?
예, 맞습니다. 이 아무래도 건축 면적이 넓다 보니까 옥상 공간도 이렇게 잘 나올 수밖에 없고요. 이게 보시면 임차사들께서 편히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벤치도 마련되어 있고 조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대로변이다 보니까 이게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조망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이제 임차사분들께서 올라오셔서 일하시다 이제 스트레스 받고 그러실 때 이제 외관 보시고 하시면은 아, 만족스러워 하실 겁니다.
정말 일을 뭐 능률이 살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여기 강남구청역 지하철역도 바로 보이고 앞이 또 대로변이고,
네, 맞아요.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역까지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
와, 저도 언제 이런 <laughs> 옥상에서 한번 일을 해볼까요?
여기가 이제 최상층인 오 층입니다. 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약 삼 점 육 미터 정도 되시고요. 이쪽으로 보이시는 view가 이제 강남구청역을 끼고 있는 대로변 view입니다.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삼면이 다 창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개방감을 느끼시기 좋으시고요. 앞에 보이시는 이제 기역자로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테라스 공간도 이용하시기 좋으실 겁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화장실이 남녀 분리로 되어 있는데 요즘 젊은 그 기업들의 트렌드에 잘 맞게 분리되어 있고요. 이 화장실은 여기 최상층이 오 층뿐만 아니라 전층이 다 이게 남녀로 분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닥 면적 같은 경우는 약 사십구 평 정도로 뭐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더 넓어지는데 최상층이다 보니까 제일 적은 면적입니다.
이게 이제 보니까 이제 바닥이 좀 마감이 좀 안 된 것 같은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예, 맞습니다. 아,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연면적이 넓다 보니까 여기 들어오시게 될 이제 임차사분들 이제 회사 규모가 좀 크실 거예요.
음.
보통 이제 그런 규모의 회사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인테리어 컨셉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거든요. 이제 여기 근데 마감이 되어 있다 보면은 철거 비용이 또 추가로 들어가게 되고 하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마감을 따로 안 해놓고 들어오시는 분들 취향에 맞춰서 인테리어 하실 수 있게 요, 요 정도로 마감을 해놨습니다.
아, 정말 깊은 뜻이 <laughs> 있다라는 걸 제가 알았는데 한번 뭐 다른 층도 한번 보면서 말씀 한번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내려가서 보시죠. 네, 여기는 이제 사 층이고요. 이 뒤로 보이시는 대로변 view가 이제 잘 펼쳐져 있고요. 이제 사 층, 삼 층, 이 층 같은 경우는 면적이 거의 동일합니다. 이제 근데 사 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고요. 이제 삼 층하고 이 층 같은 경우는 이 테라스 면적을 제외한 만큼 더 넓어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업무 공간이 좀 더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, 뭐 거의 뭐 그럼 이, 삼, 사 층이 비슷한 면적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아, 예, 맞습니다. 그,
그 분위기도 뭐 거의 비슷할 거고.
네, 맞습니다. 이제 여기는 이제 일 층이고요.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 전면이 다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유-, 평상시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으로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카페라던가 아니면 여기 뭐 전시장 같은 걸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뭐 이제 주력 상품이 있는 뭐 상품을 소개해야 되는 업종을 가지신 임차사들께서는 뭐 상품 전시하는 걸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다시피 층고가 많이 높기 때문에 뭐 층고 높은 것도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이 공간이 일 층인데 굉장히 넓으세요. 뭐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구분 상가로 이제 이용 가능하시고 뭐 다양한 용도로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
딱 보니까 뭐 상가가 한 개의 그런 업종 말고 한 뭐 두 개, 뭐 세 개도 충분히 어, 나눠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면적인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여기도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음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고 있거든요.
음, 네. 네, 맞습니다.
야, 여기 그냥 요거 딱 하나만 임대를 할 수는 없나요?
어, 네, 일단 지금 통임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그건 어렵고요.
아, 예. 예.
<laughs> 네.
아마 요거만 했을 때는 진짜 뭐 당장이라도 계약이 될 것 같은 그런 뭐 위치라든가 그런 여기 환경이 조성된 것 같은데, 야, 일 층 괜찮네요.
맞습니다. 네. 맞습니다. 아, 네, 훌륭합니다. 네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건물 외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건물 외관 보시겠어요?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건축사분께서 직접 설계를 하셨고요. 노쇠의 질감을 살린, 전통적인 질감을 살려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컨셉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음,
이 건물의 진가는 이제 밤에 이제 다시 나타납니다.
밤에.
밤에. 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차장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는데요. 바로 이쪽에 보이시는 게 건물 앞쪽에 주차 두 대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오셔서 건물 뒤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건물 뒤쪽에도 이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손님이 왔을 때 뭐 어디 뭐 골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쭉 도로를 따라서 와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는, 아, 너무 좋은데요?
네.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아, 그렇죠. 강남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, 요소죠.
맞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지금 뭐 계속 장점만 지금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도대체 이 건물 얼마입니까?
네, 네. 어, 일단 건물 이제 사백육십 평을 전부 다 임차하신다고 하셨을 때 이제 보증금은 십억, 그리고 이제 월세는 팔천만 원, 그리고 이제 관리는 자체 관리로 하시면 됩니다.
음. 건물 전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보증금은 십억이고 월세는 팔천, 자체 관리 이 조건이라는 건데, 어, 혹시라도 저희 그 채널 영상을 보시고 뭐 문의를 만약에 하신다 했을 때 뭐 연예인 <laughs> 디씨 같은 것도 가능한가요?
네. 네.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네. 음. 어, 일단 제가 장담은 못 드리긴 하겠지만 제가 저희가 한번 협의, 협의를 해보는 걸로.
네.
<laughs>
아, 예, 일단 협의는 해보는 걸로 하시고, 어, 본 건물에 대해서 좀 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여기 상단에 보신 열로 어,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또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, 어, 강남의 월세 팔천만 원이면 뭐 건물이 이렇다 라고 좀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계속 그 비가 오는 상황에서 촬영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아, 저도 너무 힘듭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어, 마무리를 하고요. 예, 그렇게 하시죠.
예, 알겠습니다.
오늘 감사드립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네.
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어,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. 함께 가시죠.